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렇게 기쁘고 또 아름다운 날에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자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결혼식은 우리 신랑 신부가 오랜 시간 준비해왔습니다. 두 사람의 정성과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로 어우러져서 신랑 신부뿐 아니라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께도 영원히 잊지 못할 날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신랑 정인영 군과 신부 은희지 양의 축복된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예식에 앞서서 사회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과의 특별한 인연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된 저는 오늘의 사회자 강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먼저 첫 번째 순서로 화촉 점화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네, 우리 양가의 어머님께서 한복을 곱게 차려입으시고 다정하게 손을 잡고 계신데요. 오늘의 자리가 있기까지 정말 고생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입장하실 때 그 수고하신 만큼 큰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니 입장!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밝히실 한 쌍의 화촉은 두 사람의 새로운 인생의 등대이자 등불이 될 것입니다. 우리 어머님들께서 화촉에 점화해 주실 때 우리 하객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신랑님의 어머님께서 화촉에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신부님의 어머님께서 화촉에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두 분께서는 단상 앞으로 오셔서 서로 마주보고 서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께서는 그간의 노고와 앞으로의 존경을 담아 서로에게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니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두 분께서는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중한 걸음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니, 내빈 여러분께 인사! 최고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우리 어머님들께서는 선주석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볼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와우, 정말 늠름한 멋진 우리 신랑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부님이 생각하는 우리 신랑님의 매력 포인트는 첫째, 우리 신랑님께서는 항상 다정하고, 둘째, 잘생겼고, 셋째, 책임감 있는 아주 멋진 남자라고 합니다. 결혼이 처음이라 많이 긴장했을 우리 신랑이 입장할 때 아낌없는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멋진 남자 신랑 입장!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멋진 신랑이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멋진 신랑의 입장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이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우리 신랑님이 생각하는 우리 신부님의 매력 포인트는 첫째, 우리 신부님께서는 밥을 아주 맛있게 잘 먹고, 둘째, 요리하는 걸 좋아하고, 셋째, 우주에서 가장 예쁜 여자라고 합니다. 네, 우리 신부님에게는 아마 가장 떨리는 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떨리는 순간을 가장 아름다운 순간으로 기억할 수 있게 여러분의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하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신부 등장.
우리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입장하실 때 신랑님보다 더욱더 큰 박수와 열렬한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아버님의 손을 꼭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여러분의 축복 속에 입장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박수를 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님께서 아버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부의 앞날을 위해 함께해 주신 아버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멋지고 아름다운 한 쌍의 커플이 단상에 오를 때까지 계속해서 박수를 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의 커플입니다. 다음은 여러 증인과 가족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서로 사랑하는 눈빛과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 혼인의 예를 다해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순서로 혼인서약서 낭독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조민형 군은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신부 문희지 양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행복이 신부 덕분임을 잊지 않고 소중한 처음을 기억하며 앞날을 축복하러 모여주신 내빈 여러분 앞에서 영원히 신부를 사랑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까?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신부님께 여쭙겠습니다. 우리 신부 문희지 양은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늠름한 신랑 조민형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갈수록 사랑의 깊이를 더해가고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감사하며 앞날을 축복하러 모여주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영원히 신랑을 사랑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까? 네, 여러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사람이 사랑으로 평생 함께할 것을 서약하였습니다. 다음은 두 사람의 완전한 부부됨을 알리는 성혼 선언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성혼 선언문은 여기 계신 내빈 여러분들을 대표하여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우리 신랑 신부를 애정 가득한 눈빛으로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혼 선언. 지금 제 앞에는 서로 사랑하는 신랑 조민영 군과 신부 문희지 양이 일가 친척과 내빈 여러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오늘 오신 내빈 여러분들과 함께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여기 계신 내빈 여러분께서 증인이 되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이 두 사람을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두 사람이 하나가 된 기쁜 순간을 축복하기 위한 축사가 있겠습니다. 우리 신부님의 소중한 친구분께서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의 신부 문희지 양의 십오 년 지기 친구 김서아입니다. 뜻깊고 소중한 자리에 두 사람을 함께 축하하고자 귀한 발걸음 해주신 귀빈 여러분들과 양가 어른들께 먼저 감사 인사를 전하며 부부의 연을 시작하는 두 사람을 위해 기쁜 마음으로 이지의 소중한 사람들을 대표해 축사를 전하고자 합니다. 안녕 이지야. 네가 나에게 축사를 부탁하고 벌써 이 년이 지났고 드디어 오늘이 왔구나. 수많은 너의 지인 중에서 너의 특별한 날 축사를 부탁해줘서 고마워. 하나같이 소중한 작은 일상들을 다 풀어 말할 순 없겠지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내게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늘 내 옆에 있어줬던 너야. 철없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나의 인연이 되어준 것에 감사하며 함께 보냈던 그 시절이 따뜻하고 즐거운 추억이 되어서 지금의 나를 지탱해주는 힘이 된 것 같아. 서로 가는 길이 달라지고 매일같이 보지 못하게 되더라도 언제나 서로에게 일 순위 친구였던 우리, 그런 우리가 벌써 서른이 다 되고 결혼을 한다니 아직도 기분이 이상하고 오늘이 실감나지 않는다. 오 년 전 제주도에서 만난 너의 인연이 지금까지 소중하게 이어져 결혼이라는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 것에 너무 기쁘고 이후에 엄마로서 데뷔하게 될 네가 너무 기대된다. 앞으로 있을 일이 걱정되지 않는 건 든든한 신랑이 항상 곁에 있기 때문이겠지? 민영씨, 이지 곁에 나타나줘서 너무 고마워요. 일 순위 자리는 이제 민영씨가 책임지고 맡아주세요. 주고 싶은 사람이 없어서 제가 갖고 있었는데 직접 만나보니 얼마나 이지를 살뜰하게 챙기는지, 그리고 말 한마디마다 이지 칭찬으로 끝나는 민영씨 말솜씨에 오 년 동안 지금까지 그래왔다면 민영씨 말고 줄 사람이 없는 것 같네요. 물론 앞으로도 계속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지야, 네 옆에 평생 네 편이 되어줄 사람이 있다는 걸 잊지 말고 서로 조금씩 부족한 부분이 보이더라도 따뜻하게 안아주고 존경하면서 함께 걸어가는 멋진 아내가 되길 바래. 민영씨, 이지는 가장 든든한 친구이고 동반자가 될 거예요. 많은 순간들을 함께하며 기쁠 때는 함께 웃고 힘들 때는 기댈 수 있는 어깨가 되어주세요. 서로가 애정 표현하는 걸 아끼지 않고 늘 존중과 사랑으로 함께하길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추운 겨울의 끝에는 항상 따뜻한 봄이 찾아오듯이 일월에 신부와 신랑이 맞이하는 새로운 시작이 앞으로 꽃길만 이어지길 바랄게요.
네, 진심 어린 축사해주신 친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는 축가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부님의 직장 동료분께서 축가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문희지 선생님 직장 동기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저랑 처음 노래방 가서 그때 저한테 축가를 예약하셨는데요. 저는 그때 결혼식장 예약이나 하고 오라고 하면서 웃으면서 알겠다고 했는데 그날이 왔습니다. <laughs> 제가 잘 불러서 여기 서 있다, 서 있다기보다는 즐겁게 불러서 서 있는 거니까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에, 어, 함께 불러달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저쪽에 가사도 있으니 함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긴장돼서 잠시만요. 네, 귀엽고 사랑스럽고 우주, 우주에서 가장 예쁜 <laughs> 문희지 선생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하객 여러분께서는 휴대폰 조명으로 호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웃음이 사라질 거야. 다른 이 길을 좀 봐. 그대 오르기 전에 이 소리 기억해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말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끈적이는 땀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 마. 영원했던 길처럼 계속 서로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 이 지구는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놀라운 만큼 아름다운 우리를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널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래 꽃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오른다면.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 마. 영원했던 길처럼 계속 서로를 바라봐도 그러면 견디겠어. 다 함께 불러주세요. 사랑해 이렇게 가는 그대 굳이 보는 날이 때가 드디어 가끔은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놀라울 만큼 아름다운 우리를 이렇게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버릴 곳 없네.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사랑해요 저 끝까지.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아름다운 축가로 무대를 빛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멋진 무대였습니다. 다음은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겠다는 의미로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신랑 신부는 신부 측 혼주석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르고 건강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두 사람 앞으로 효도하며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 일어나셔서 우리 듬직한 사위와 예쁜 딸 한 번씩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이제 우리 신랑 신부는 신랑 측 혼주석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르고 건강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두 사람 앞으로 효도하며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어머님 일어나셔서 우리 예쁜 며느리와 듬직한 아들 한 번씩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이제 우리 신랑 신부는 다시 단상 앞으로 이동하셔서 우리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귀한 발걸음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평생을 서로만을 바라보면서 사랑하면서 지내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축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잘 어울리는 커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이제 신랑 신부가 기쁜 일, 슬픈 일 모든 순간을 함께하기로 약속하며 나아가는 순간입니다. 이들의 발걸음에 힘찬 응원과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지친 하루 끝에 네가 있다면 매일 좋은 날이 될 텐데 가끔 슬프고 자주 웃으면서 변하지 않고 이대로 영원히 그대로 그들이 있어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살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면서 존중하면서 잘 살겠습니다. 끝까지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게 와줘서 날 안아줘서 너무 고마울 뿐이죠. 이 세상에서 가장 빛이 나는 게 바로 너라서 너무나 행복해.
네, 우리 우주에서 가장 예쁘고 멋진 신랑 신부가 포토존 앞에 서 있습니다.
하루 끝에 네가 있어서 오늘도 난 웃을 수 있어.
멋진 사진과 영상을 담아서 보내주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내게 오려고.
이제 우리 두 사람 뽀뽀하겠습니다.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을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친 하루 끝에 네가 있다면 매일 좋은 날이 될 텐데 가끔 슬프고 자주 웃으면서 변하지 않고 이대로 영원히
이상으로 신랑 조민영 군과 신부 문희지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한 가정의 행복을 위해 계속 지켜봐 주시고 앞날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회자 강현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